녹화 키고 페카 상급 솔플 돌로 가보겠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발링크 한번 하고요. 그리고 무공파 하나 먹고 전장 한번 풀고, 그 다음에 마시속 마공파 하나 먹고요. 저거 폭탄 좀비 같은 경우에는 근접 데미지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근접 데미지로 죽이셔야 돼요. 뭐 저지먼트나 뭐 그런 걸로. 프리징 좀비도 근접 데미지밖에 안 나갑니다. 이렇게 일, 일밖에 안 뜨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죽이셔야 돼요. 솔직히 돈 벌 거 수정밖에 없음. 이제 요새는 소나타 인챈트 먹으러 댕겨도 돼요. 소나타 인챈트도 뜬다고 하니까 소나타 인챈트로 이제 대박 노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죠. 아니면 뭐 아발론 해안 정화 미션 뭐 이런 걸로 크리그나 뭐 아켈론, 티아가 이런 거 그런 걸로도 돈 벌 수 있습니다. 페카 상급이 어려운 이유는 노래소리 좀만 줄일게요. 페카 상급이 좀 어려운 이유는 어 이제 팅이 많다 보니까 얘도 보면은 팅이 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여러가지를 소화할 수 있어야 돼요. 하이브리드가 돼야 됩니다. 근접 데미지도 돼야 되고 또 원거리 공격도 돼야 되고, 그러다 보면 마법도 되면 좋고요. 다음 오고 <clears throat> 첫 번째 방은 웬만하면 그냥 체인하고 수리검하고 들고 있으면 웬만하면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뭐 수리검 대신 뭐 활이나 뭐 총 같은 거 들어도 되고요. 세상에 제일 무서운 몹이 한 마리 있, 있잖스. 보스보다 무서운 몹. 홀스키퍼요? 터지는 거? 난 그게 제일 무섭던데. 졸라 아파 그거 터지면. 데미지가 막 훅 돌아가지고 깜짝 놀래요.
여기 돈 되나요? 여기 돈 안 됩니다. 그냥 놀러 왔어요. 네. 그래서 뭐 뜨는 거는 뭐 치유에서나 뭐 그런 거 뜨긴 뜨는데 잘 뜨진 않아요. 한 여덟 명 와가지고 여덟 명 와가지고 한 네 바퀴 돌면 네다섯 바퀴 돌면 한, 한, 하나 나올까 말까? 예. 그 정도예요. 상자 한 사십 개 까야 하나 나올까 말까? 뭐 그런 수준이라서 여기 돈 벌기는 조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는 영상 하나 찍으러 놀러 온 겁니다. 절대자도 요새 싸가지고 돈이 별로 안 돼요. 그것도. 독 걸렸다. 독은 뭐 투환이나 뭐 꺼양이나 뭐 그런 거 소환하면 독 풀립니다. 그리고 전장 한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마나 까였으니까 마나 리커버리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레케 안 뿌리고 할게요. 그냥 레케 범위 되긴 한데 레케 뿌려도 뿌리나 안 뿌리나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디발링크가 있어가지고 요새. 고스트킹은 웬만하면 뭐 프렌즈 같은 걸로 정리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서번트도 애들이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뭐 저지먼트나 뭐 아니면 뭐 투아림 익스플로전, 그리고 뭐 투, 그 루인 오브 노바 이런 걸로 정리하시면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이거 터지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뺄 때는 터지면 엄청 아프거든요. 이렇게 마나가 다 날아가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최대 사거리에서 죽이셔야 됩니다. 이렇게. 특히 홀스키퍼가 제일 아파요. 홀스키퍼. 완에프 하나 먹을게요. 더럽게 아프네요. 클로크는 애들이 방보가 약해가지고 금방금방 죽습니다. 여기 유령군들도 얘네가 방보가 낮고 피통도 낮아가지고 금방금방 죽어요. 쫄지 마세요.
스프라이트도 좀 무섭긴 한데 좀 이따가 한번 봐보세요. 어떤 건지. 눈알 하나인 거? 비퍼? 비퍼밖에 없잖아요. 눈알 하나인 거? 비퍼 안 나온대 여기서. 리하요 어서오세요. 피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크로스피아님 어서오세요. 두 번째 방 끝났고요. 세 번째 방. 뭐야 여기 아니야? 맞죠? 놀수 조금만 올릴게요. 전장 한번 더 하고요. 그리고 다루권에서 디마닉 할게요. 도깨비같이 생긴 거요? 아 가스트. 아 가스트. 아 가스트. 가스트 눈알 한, 눈알 한 개구나. 요새 사드 평드에 훈훈한 문화 생긴 거 아시나요? 아니요, 몰라요. 어떤 게 생겼는데요? 오잉? 심폐 솔플 해봤는데 매번 할 때마다 이십 분 고정. 아 그래요? 이 서번트 밀어나올 때는 이걸로 조지시면 됩니다. 이걸로 조지시면 돼요. 이걸로. 루인 오브 도마. 이걸로 조지시면 깔끔하게 죽죠 애들이. 그리고 마나실드 풀리니까 마나실드 다시 하시고요. 얘네가 저렇게 막 채팅으로 저렇게 가리면은 컨트롤 N 누르면 저 채팅창을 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방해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저렇게 컨트롤 N 눌러갖고 없애면 돼요. 네, 가스트 맞아. 한, 눈깔이 한 개. 근팅, 마팅 다 있고 막 원팅 있고 가스트 맞아요. 일반 알비 상급은 누, 누렘 몇 대가 적당한가요? 한 백 대 가도 돼요. 그거는 돌만합니다. 사이클롭스는 아닌 것 같아요. 사이클롭스는 여기 안 나옵니다. 아! 올팅이다. 전장 한번 더 할게요.
공원도 사천 채우고 늦게 온 사람들 기다려주고 더 안 오, 더 안 오면 잡는다고요? 아, 진짜요? 오, 착하네. 아, 그럼 나도 갈걸 아까 부를 때. 알칠 켈로쿠스나, 켈로쿠스나 검명활스나 시간 차이 없는 차이 있을 텐데. 어, 잘 모르겠어. 아무튼 잠시만, 이거 집중해야 돼요. 즉사 패턴 있어가지고. 열 번, 아홉 번, 열 번, 열한 번, 열두 번, 열세 번, 열네 번, 열다섯 번, 열여섯 번, 열일곱 번, 열여덟 번, 열아홉 번, 스무 번, 아, 스무 번, 스물한 번, 스물두 번, 스물두 번, 스물세 번, 스물네 번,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고속가속 이탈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비, 비전 한번 켜고요. 오는 건 다 죽이시면 됩니다. 전장 한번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디말링크 한번 다 할게요. 신백화에서 챔 뭐 나나요? 절대자 나온다고 들었어요. 뭐 한 개 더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정말 왜 안 오지?
겁없이 나를 불러
데스마크하고 잡을게요. 아이고, 뭐 데스마크 하기도 전에 죽겠는데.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아, 죽어버렸네요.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 인챈트가 안 떴네요. 역시 개똥 던전. <laughs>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